코로나 바이러스 장기화로 인하여 주민설명회가 잠정 연기됨에 따라 부득이하게 온라인 주민설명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구민 여러분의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본 온라인 주민설명회는 지적재조사 사업에 의해 사업지구 현황 및 추진 절차, 경계 설정 기준, 조정금 산정, 토지 소유자 협조사항, 큐 앤 에이 순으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지적재조사 사업의 이해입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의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 지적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지적이란 토지의 위치, 형태, 지번, 경계, 면적 등 모든 정보를 기록한 토지의 주민등록증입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은 토지의 실제 현황과 일치하지 아니하는 지적공부의 등록사항을 바로잡고 종이에 구현된 지적을 이천삼십 년까지 세계 측지계 기반의 디지털 지적으로 전환하는 전국적인 국가 사업입니다. 다음은 지적재조사 사업의 추진 배경입니다. 현재 사용 중인 종이 지적도는 백여 년 전 일제강점기에 만들어짐에 따라 측량 정확도가 떨어지며 지적 공부의 등록사항이 실제 현황과 일치하지 않는 토지가 전국토의 십오 퍼센트에 달하여 이웃 간 토지 경계 분쟁이 증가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또한 현재 우리나라는 일본의 동경원점을 사용하고 있어 세계좌표 표준과는 약 삼백육십오 미터의 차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하여 전국적으로 지적재조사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적재조사 사업의 대표적 사례입니다. 첫 번째, 토지 경계에 건축물이 저촉되는 사례로 소유자 간 합의에 의하여 경계 문제를 해결한 사례입니다. 다음은 지적도상 도로에 접하지 않아 이용의 제약을 받는 토지의 도로를 확보하여 토지 가치를 높인 사례입니다. 마지막은 불규칙한 토지 모양을 정형화하여 토지의 활용도를 높인 사례입니다. 실제 사업지구 토지 소유자의 인터뷰 영상을 잠시 보시겠습니다.
그동안 이 땅은 경계가 맞질 않아서 농사 짓는데 아주 불편했었습니다. 그런데 지적 재조사를 통하여 옆에 땅 주인과 조정하면서 반듯한 땅이 되었습니다.
저희 아버님이 물려주신 저희 땅인데 도로가 없었어요. 그런데 지적재조사를 통해서 이 근처의 땅 주인들과 합의해가지고 모두가 도로와 접한 땅이 되어서 집을 짓게 되었어요.
다시 측량을 해보니 우리 집이 남의 땅 위에 지어졌던 거예요. 근데 우리 땅을 떼어주기로 하면서 그 땅도 더 쓸모가 있어지고 나도 내 땅에서 마음 편히 살 수 있게 됐습니다.
지적 재조사 사업.
지적재조사 사업의 기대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합리적인 경계 조정을 통하여 토지의 이용가치가 상승하며 사전에 토지 경계 분쟁 요소를 해소하여 사회적 갈등을 완화시킵니다. 정확한 디지털 지적을 구축하여 국민 재산권 보호를 강화합니다. 효율적인 지적 공부 관리를 통하여 국민들에게 신속한 행정 서비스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은 사업지구 현황 및 추진 계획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첫 번째 사업지구인 부평 일 지구입니다. 위치는 부평동 십 다시 칠십오 일원, 대상은 백이십삼 필지 약 일만 오천칠백 제곱미터입니다. 토지 소유자는 여든한 명이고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추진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두 번째 사업지구인 산곡 일 지구입니다. 위치는 산곡동 백십칠 다시 삼 일원, 대상은 여든세 필지 약 일만 일천팔백 제곱미터입니다. 토지 소유자는 마흔일곱 명이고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추진할 예정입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의 추진 절차를 보시겠습니다. 실시 계획이 수립되면 주민설명회 개최 및 토지 소유자 동의를 받으면서 지적재조사 측량을 실시합니다. 토지 소유자 간 경계 조정 및 합의를 통해 임시 경계점 표지를 설치하고 부평구청 경계결정위원회 결정으로 경계가 확정됩니다. 확정 경계에 대한 이의 신청 절차가 있으며 경계 결정에 따른 면적 증감이 있으면 조정금의 지급 또는 징수를 하여야 합니다. 지적 공부 정리 및 등기 촉탁을 끝으로 사업이 마무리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지적재조사 사업 추진 세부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에는 경계 설정 기준을 보시겠습니다. 지적재조사에 관한 특별법 제십사 조 경계 설정의 기준에 따라 다툼이 없는 경우 토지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는 현실 경계를 최우선으로 설정되며 토지 소유자 간 다툼이 있을 경우 등록할 때에 측량 기록을 조사한 경계를 기준으로 합니다. 지역에 전해져 온 경계 설정 방법이 있을 경우 지방관습에 의한 경계로 결정되기도 합니다. 위 방법으로 경계 설정을 하는 것이 불합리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토지 소유자들이 합의한 경계를 기준으로 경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조정금 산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지 경계 확정 면적과 지적 공부상의 면적을 비교하여 면적이 증가한 경우 토지 소유자가 조정금을 부평구에 납부하며 면적 감소된 토지에 대하여 부평구가 토지 소유자에게 조정금을 지급합니다. 조정금의 산정은 감정평가액을 원칙으로 합니다. 토지 소유자 협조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적재조사 사업 지구 지정을 위하여 토지 소유자 및 토지 면적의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가 필수적입니다. 원활한 사업 진행을 위하여 지적재조사 지구 지정 신청서를 아래의 우편, 팩스, 이메일을 통하여 발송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주로 질문하시는 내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비용 부담 및 경계 설정 주체에 관한 질문입니다. 지적재조사 측량 및 등기 비용은 국비와 지방비로 부담하므로 토지 소유자의 비용 부담은 없습니다. 토지 경계는 현실점유 경계를 최우선으로 하지만 토지 소유자 간 협의가 있을 경우 경계결정위원회에서 심의, 의결하여 결정합니다. 조정금 및 세금 관련 질문입니다. 경계 확정으로 인하여 면적 증감이 있을 경우 두 개의 감정평가법인에서 조정금을 산정하여 면적이 감소된 토지는 조정금을 지급받고 면적이 증가한 토지는 조정금을 납부하게 됩니다. 지적재조사에 관한 특별법에 의해 추진하는 사업으로 면적 증감에 따른 취득세 또는 양도소득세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건축 등 인허가 및 매매에 관련한 질문입니다. 분할, 합병, 지목 변경 등 토지 이동과 경계 복원 측량의 경우 지적재조사위원회를 개최하여 심의, 의결 후 가능합니다. 지적재조사 사업기간 동안 토지의 매매는 가능합니다. 다만 사업지구 지정 후 소유권 변동이 있을 경우 소유권을 이전받은 자에게 조정금 수령 및 납부의 의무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토지소유자협의회에 관련 질문입니다. 토지소유자협의회는 필요한 경우 토지소유자의 권리보호 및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하여 토지소유자 및 토지면적 이분의 일 이상의 동의를 받아 구성할 수 있습니다. 협의회가 구성된 사업지구는 지적재조사지구 지정을 우선 신청할 수 있고 토지 현황조사 및 경계점 표지 설치의 입회 및 조정금 산정 기준에 대한 의견 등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부평구청 온라인 주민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토지정보과 지적재조사팀으로 문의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